바쁜 일상 속 든든한 한 끼, 제주 프리미엄 전복죽 어떠세요? 제주 바다의 건강한 기운을 담아온 가족 영양을 책임질 수 있어요. 신선한 제주산 전복과 내장이 듬뿍 들어가 깊고 진한 맛이 일품이랍니다. 8,000건 이상의 고객 리뷰가 증명하듯 맛과 품질은 이미 보장. 바쁜 아침이나 기력 없을 때 따뜻하게 데우기만 하면 끝. 정말 간편하죠? 계란 노른자나 치즈를 더해 나만의 특별한 전복죽 레시피를 만들 수도 있어요. 아이들도 정말 잘 먹는데요. 아픈 환자나 임산부에게도 부담없는 최고의 보양식이 될 거예요. 든든하고 맛있는 제주 전복죽으로 건강과 편리함을 한 번에 잡아보세요. 제주 전복죽은 이런 분들께 추천해요. 제주산 전복과 내장으로 만든 깊고 진한 전통의 맛을 느끼고 싶은 분, 바쁜 일상 속 간편하게 영양을 챙기고 싶은 분, 아이부터 어르신, 환자, 임산부까지 온 가족이 함께 즐길 건강 보양식을 찾는 분, 나만의 레시피로 특별한 전복죽을 만들고 싶은 분, 실제 고객 리뷰, 제주에서 먹던 그 맛 그대로. 내장 덕분에 정말 진하고 고소해요. 아침에 든든하게 챙겨 먹고 힘내서 출근합니다. 아픈 가족에게 뭘 해줘야 할지 고민했는데 이제 전복죽으로 해결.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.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부모님께 선물했는데 너무 좋아하시네요. 속도 편안하고 맛도 좋대요. 효도 선물로 최고.